차량을 항상 전국 최저가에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는 싼마이카 박대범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금일 소개시킬 차량이 앞에 보이는 이제 국민 경차죠. 네, 스파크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 엘티 플러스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연식은 십육 년 십일월식, 그리고 주행거리는 칠만 팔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은 지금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지금 사고가 있어요. 사고가 어떻게 있느냐, 주요 골격 부위는 아니지만 이쪽 운전석 쪽 라인 외판 껍데기죠. 휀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그리고 뒤 휀다, 그리고 트렁크까지 이렇게 지금 교체가 된 차량이고요. 이로 인해서 지금 금액은 되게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에요. 차량은 저희 싼마이카에서 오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이어서 영상을 통해서 차량 일단 외관 상태 먼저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은 앞에 전면부 먼저 확인 한번 해볼 건데, 약간의 지금 뭐 생활기스 정도만 좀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쪽으로는 뭐 따로 음, 차량의 뭐 파손된 부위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전 차주분께서 차를 좀 이쁘게 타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 쪽으로 좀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좀 더 이쁘게 꾸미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조수석 쪽 측면 라인 쪽으로 넘어갈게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약간의 일단은 뭐 도어 쪽이라든지 뭐 외판 쪽에는 문콕 정도는 좀 보이고 있어요. 근데 도장면이 까지면서 들어간 게 아니고 살짝 톡 치면서 이제 외판 부분이 살짝 들어가 있는 그런 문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잔여량이 네, 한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서 보시게 되시면은 이쪽에는 지금 후방 감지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죠. 그리고 트렁크 쪽이랑 뒷 범퍼 쪽, 이쪽도 지금 상품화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깔끔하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이죠. 제가 아까 얘기 드렸지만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 트렁크까지 교체를 했다고 했는데 교체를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깨끗해요. 흠잡을 곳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일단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시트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일반 순정 시트는 아니고요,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좀 더 편하게 이제 차량 탑승하실 수 있게 리무진 시트를 따로 장식을 하신 것 같고요. 자, 실내에 타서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차량에는 일단 스마트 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상단에 보시면은 룸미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룸미러와 그리고 이씨엠 기능이 들어가 있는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핸들에는 간단하게 핸들 리모컨과 그리고 핸들 열선 버튼 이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내비는 순정 내비는 아니에요. 아이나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네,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후방 카메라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지금 뭐 기름도 많이 남아있네요. 보통 중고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름이 앵꼬에 가 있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기름이 거의 뭐 풀게이지에서 보자, 한 두 칸 정도, 네, 두 칸 정도 떨어진 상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차량에는 지금 풀오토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등도 지금 엘이디로 따로 교체를 해 두셨네요. 그리고 블랙박스가 지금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뒤에는 뭐 크게 큰 옵션은 없어요. 근데 뒷좌석 일단 시트 상태 보시게 되시면은 시트 상태는 뭐 거의 앉으실 일이 없죠. 뒤에는 좀 좁으시기 때문에 거의 앉을 일이 없기 때문에 지금 뒷좌석은 거의 신품 상태 거의 그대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시죠. 폴딩을 해서 뒤에 많은 짐을 실으실 수 있게 트렁크, 트렁크를 많이 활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폴딩이 가능하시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뒤에 트렁크 쪽으로 넘어가실게요. 자, 지금 트렁크로 넘어왔는데 일단 트렁크 공간은 보시는 것 같이 되게 협소해요. 하지만 앞에서 얘기, 얘기 드렸던 것처럼 뒷좌석을 폴딩을 해서 완전 접어 두신 다음에 크게 공간을 이용해서 많은 짐을 실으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지금 스파크 차량의 외관과 실내 그리고 트렁크까지 확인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성능장에서 맡았던 내용이랑 동일하게 지금 그렇죠? 앞에 휀다 도어, 뒷도어, 휀다, 그리고 트렁크, 이렇게 외판 부분만 교체가 들어갔는지 제가 다시 한번 더 확인 한번 해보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사고 유무를 제가 다시 한번 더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희 성형장에서 맡았던 내용이랑 다를 거 없이 지금 정확하게 이렇게 외판 부분만 지금 교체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이제 뭐 도어 쪽이라든지 앞쪽 휀다, 뭐 볼트만 간단하게 체결하면 되는 부품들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요 뒤 휀다 이쪽을 교체하기 위해서는 잘라서 용접이 들어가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 있어요. 근데 안에 주요 골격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아쉬운 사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사고기 때문에 그래도 금액대가 저렴하게 나와 있는 차량이죠. 자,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 번 더 얘기해 드릴게요. 지금 스파크 차량이 지금 엘티 플러스 등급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십육 년 도에 출고가 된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는 지금 칠만 팔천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저희 싼마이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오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영상 속에 보이시는 차량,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점 혹은 음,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요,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시는 차량, 이 차량 말고 다른 제조사, 다른 차종으로 원하시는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연락 주시면요, 항상 전국 최저가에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차량을 판매하는지 궁금하신 분이 있다고 하시면은 저희 메인 영상을 확인 한번 해주시면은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저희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싼마이카 박대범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